옆에 분들하고 인사 한번 나누실까요? 잘 오셨습니다. 반갑습니다. 축복합니다. 한번 인사 나누시죠. 총동원 주일에 여러분 가정에, 여러분의 심령에 하나님의 크신 은혜가 충만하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영성가 유진 피터슨은 오늘 본문을 이야기하면서 한 가지 비유를 들고 있습니다. 그 비유는 뭐냐 하면 수많은 사람들이 배에 타고 있는데 그 배가 지금 침몰하고 있다는 것이죠. 우리 인류의 영적인 현 주소를 침몰하고 있는 배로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 침몰하고 있는 배를 타고 있다는 것은 아무도 하나님 앞에서 의롭게 살지 못하고 바르게 사는 자가 없다는 것을, 다 모두 다 죄인이라는 것을 말씀해 주고 있는 것입니다. 로마서 삼 장 십 절부터 십팔 절을 메시지 성경에서는 이렇게 번역하고 있습니다. 바르게 사는 자 아무도 없다. 단 한 사람도 없다. 사리 분별하는 자 아무도 없고 하나님께 깨어있는 자 아무도 없다. 다들 잘못된 길로 접어들어 다들 막다른 길에서 헤매고 있다. 바르게 사는 자 아무도 없다. 그런 사람 단 한 사람도 나는 찾을 수 없다. 그들의 목구멍은 쩍 벌어진 무덤이요 그 혀는 기름칠한 듯 매끄럽다. 하는 말마다 독이 서렸고 입을 열면 공기를 오염시킨다. 올해의 죄인이 되려고 각축전을 벌이며 세상을 온통 비통과 파멸로 어지럽힌다. 사람들과 사는 법이라고는 기본조차 모르는 그들, 하나님은 안중에도 없다. 예수를 만나기 전에 인류의 영적인 현주소를 잘 보여주는 그런 말씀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이 침몰한 배와 같은 인류에게 구조의 손길을 보내주십니다. 구조선을 보내주십니다. 사람들을 건져주십니다. 담요를 주시고 그들에게 따뜻한 물과 음식을 공급해 주십니다. 그들의 마음을 위로하여 주십니다. 지금 침몰하는 배에서 하나님의 구원을 경험하시는 여러분 모두가 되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오늘 본문을 보면 반복하는 단어가 하나 있어요. 그것은 바로 의라는 단어입니다. 하나님의 의라는 이 단어가 반복되어 있습니다. 여러분, 의는 무엇일까요? 사전을 찾아보면 사람으로서 지키고 행하여야 할 바른 도리라고 정의를 내리고 있습니다.
당시 헬라 세계에서는 이 의라는 말을 정의, 정당성, 덕의 의미로 사용했습니다. 사도 바울은 이런 의미도 알고 있었지만 구약을 배경으로 이 말씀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의는 하나님과 이스라엘 사이의 관계성을 의미합니다. 하나님은 이스라엘과 언약을 맺으시고 그 언약을 성실하게 이행하십니다. 이제 구원의 하나님은 하나님의 백성에게 언약을 이행하기를 원하고 계십니다. 하나님의 의는 종말론적인 구원의 의입니다. 그래서 로마서에서 이 하나님의 의를 하나님의 구원이라고 바꿨어도 무방한 것입니다. 하나님의 의는 우리의 삶을 도와주시고 우리의 권리를 지켜주십니다. 이 하나님의 의와 반대편에 있는 것이 바로 율법의 의, 사람의 의, 세상의 의인 것입니다. 율법이라는 것은 법을 의미하는데요. 법은 최소한의 안전장치입니다. 우리 사회의 질서를 유지하고 보존하는 최소한의 안전장치가 바로 법이라는 것이죠. 여러분, 만약 법이 없다면 어떻게 될까요, 이 세상이? 아마 무법 천지가 될 겁니다. 무질서하고 혼란에 빠질 겁니다. 근데 법이 있기 때문에 이 사회를 이나마 유지를 시켜주는 것이죠. 그러나 법이 모든 것을 해결하지는 못합니다. 흔히 우리가 법대로 하자 그런 말을 쓰잖아요. 어느 경우에 이런 말을 씁니까? 서로 대화하고 조정해야 되는데 그 대화와 조정이 실패했을 때 이런 말을 씁니다. 정치의 기능을 상실했을 때 이런 말을 쓰는 거죠. 법대로 하자. 최후의 수단으로 쓰는 겁니다. 법대로 하기 전에 서로 협의하고 대화하고 조정해야 됩니다. 상대방을 설득해야 됩니다. 상대방을 이해시켜야 되는 것이죠. 법은 사람을 변화시킬 수 없기 때문입니다. 율법은 인간이 실천하면서 살아야 할 가장 중요한 가치들을 합쳐놓은 것입니다. 율법에는 종교적인 의무들이 들어있습니다. 기도를 어떻게 하는지, 금식을 어떻게 해야 되는지, 헌금을 어떻게 해야 되는지 이런 이야기들이 들어있습니다. 또 윤리적인 행위도 포함되어 있습니다. 가난한 사람, 병든 사람을 어떻게 도와야 되는지 그 방법을 기술하고 있습니다. 이처럼 율법이라는 것은 모범적인 사람이 취해야 될 행동 규정들이 들어져 있습니다. 그러나 율법은 한계가 있습니다. 상대적인 가치를 가지고 있는 것입니다. 율법을 절대화하면 본질을 훼손시키게 되는 것입니다. 예를 들어서 솔로몬 왕이 일천 번제를 드리는데 우리가 이 천이라는, 일천이라는 숫자에 꽂히게 되면 솔로몬의 마음과 태도를 놓치게 됩니다.
솔로몬이 어떤 마음으로 하나님께 제물을 드렸는지에 관심을 갖기보다는 천 번을 드리는 것에 몰두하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 교회마다 일천 제사, 뭐 일천 예물 이런 것을 많이 만들지만은 그런 헌금을 드릴 때 솔로몬이 과연 어떠한 마음 자세로 하나님께 나아갔는지, 솔로몬이 어떤 마음의 태도로 하나님께 제물을 드렸는지 그 본질을 놓치고 있다는 것이죠. 율법을 절대화하면 비본질이 본질을 대신하는 일들이 벌어지게 되는 것입니다. 율법의 의는 사람의 의를 추구합니다. 세상의 의를 추구합니다. 율법의 의는 우리가 아무리 이루려고 노력해도 손에서 사라집니다. 마치 모래를 진 것처럼 잡은 것 같지만 다 빠져나가는 것입니다. 율법의 의는 만족함에 이르지 못합니다. 완성에 도달하지 못합니다. 완성하, 완성에 도달하지 못하니 스스로 부끄러운 마음이 듭니다. 좌절하고 낙심하고 실망합니다. 자존감이 떨어집니다. 그런데도 우리는 하나님의 의보다는 율법의 의를 세우려고 노력합니다. 사람들에게 인정받으려고 합니다. 사람들의 인기를 얻으려고 합니다. 과시하려고 합니다. 돈을 자랑합니다. 자식과 배우자를 자랑합니다. 사회적 지위를 자랑합니다. 끊임없이 인간의 의를 세우려고 노력하고 있는 것입니다. 신약에 보면 예수님은 사람의 의가 아니라 율법의 의가 아니라 하나님의 의를 세우려고 노력하십니다. 하나님의 왕적인 통치를 강조합니다. 하나님의 의의 통치를 말씀하고 계십니다. 이 하나님의 의의 통치는 원수까지도 사랑하는 것입니다. 마태복음 오 장 사십삼 절부터 사십오 절에 이렇게 말씀합니다. 내 이웃을 사랑하고 내 원수를 미워하여라 하고 말한 것을 너희는 들었다. 그러나 나는 너희에게 말한다. 너희 원수를 사랑하고 너희를 박해하는 사람을 위하여 기도하여라. 그래야만 너희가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의 자녀가 될 것이다. 아버지께서는 악한 사람에게나 선한 사람에게나 똑같이 해를 떠오르게 하시고 의로운 사람에게나 불의한 사람에게나 똑같이 비를 내려주신다. 여러분, 율법의 의는, 사람의 의는 이웃은 사랑하고 원수는 미워하라고 가르칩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의는 원수까지도 사랑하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이죠. 하나님의 의는 하나님의 은혜에서 흘러나옵니다. 우리 로마서 삼 장 이십사 절 말씀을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속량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은혜로 값없이 의롭다 하심을 얻은 자 되었느니라. 여러분, 우리는 하나님의 은혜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의를 얻게 됩니다. 이 하나님의 은혜라는 말은 다른 말로 하면 하나님이 하셨다라는 그런 뜻이에요.
내가 한 게 아니라, 내가 힘써서 노력해서 한 게 아니라 하나님이 하셨다는 뜻입니다. 하나님의 은혜로 우리는 의롭다고 여겨집니다. 의롭다 하심을 받게 됩니다. 하나님과의 관계는 하나님만이 주도적으로 이끌어 가실 수가 있습니다. 인간이 만들어낼 수 없습니다. 두 사람이 홍수에 떠내려가고 있었습니다. 한 사람은 수영선수 출신입니다. 하지만 아무리 열심히 헤엄을 쳐도 물살이 너무 거세어 벗어나지 못했습니다. 또 다른 한 사람은 수영은 못하지만 구명조끼를 입고 있어서 빠져나올 수 있었습니다. 내 노력으로 의를 이루는가 아니면 하나님의 은혜로 의를 받는가를 잘 보여주는 이야기입니다. 하나님의 구원과 의는 우리 힘으로 얻을 수 없습니다. 아무리 실력이 월등해도 소용없습니다. 하나님의 은혜로 주어지는 것이기 때문입니다. 구명조끼를 입어야 됩니다. 하나님의 의는 하나님 스스로 나타내십니다. 값없이 주어집니다. 우리는 구원의 대가를 지불할 수 없습니다. 왜냐하면 그 대가가 너무나도 엄청나기 때문입니다. 값을 매길 수 없을 만큼 너무나도 그 대가가 크기 때문에 우리는 도저히 지불할 수 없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그 아들로 인해서 그 아들의 목숨으로 대신 지불하시는 것입니다. 그리스도께서 속량하신 것입니다. 대속하신 것입니다. 우리 로마서 삼 장 이십오 절 말씀을 같이 한번 보겠습니다. 이 예수를 하나님이 그의 피로써 믿음으로 말미암는 화목제물로 세우셨으니 이는 하나님께서 길이 참으시는 중에 전에 지은 죄를 간과하심으로 자기의 의로우심을 나타내려 하심이니. 하나님께서는 아들의 피로 우리를 구원하셨습니다. 아들을 화목제물로 내어 주셨습니다. 그리스도의 십자가로 우리의 죄를 용서해 주셨습니다. 죄에 대한 책임을 더 이상 묻지 않으십니다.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죽으심으로 하나님께서는 더 이상 우리의 죄를 기억하지 않으십니다. 십자가로 우리의 죄 문제를 완전히 해결하셨습니다. 골로새서 일 장 십사 절에 이렇게 말씀합니다. 그 아들 안에서 우리가 속량 곧 죄사함을 얻었도다. 여러분, 이 속량이란 말은 굉장히 어려운 말입니다. 우리가 일반적으로 뭐 사회에서 쓰지 않는 말이죠. 어, 우리 기독교에서 쓰는 말인데, 이 속량이란 말은 이런 말입니다. 지금 노예 시장이 이렇게 벌어져 있는데 수많은 노예들을 서로 사고 파는 그런 시장이 있어요. 근데 어떤 사람이 가서 돈을 주고 그 노예를 샀습니다. 그리고 돈을 준 노예를 자유롭게 해방을 시켜주십니다. 그것이 바로 속량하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죽으심으로 그 핏값을 지불하심으로 우리를 죄된 종살이에서 건져주셨어요. 그리고 해방시켜 주셨습니다. 그것이 바로 속량입니다. 주님께서 우리를 속량해 주심으로 우리는 죄 용서를 받게 되고 죄사함을 받게 된 것입니다. 이처럼 하나님의 의는 하나님의 은혜에서 흘러나오고 예수님의 십자가의 십자가를 근거하는 것입니다. 우리는 이것을 이신칭의로 요약할 수 있습니다. 한번 따라해 보실까요? 이신칭의. 이자는 써이자를 씁니다. 그리고 신자는 믿을 신자를 쓰고요. 그래서 믿음으로써 칭의, 칭자는 부를 칭자, 의는 의로울 자, 의자. 믿음으로써 의롭다고 칭한다, 의롭다고 부른다라는 뜻입니다. 믿음으로써 의롭다함을 얻게 된 것입니다. 믿음으로써 의롭다고 우리는 하나님께 인정을 받게 된 것입니다. 이것은 바로 믿음을 통한 의입니다. 하나님의 선물이고 하나님의 은총인 것입니다. 믿음으로만 우리는 하나님과 올바른 관계를 맺을 수가 있습니다. 우리가 죄를 지은 죄인으로서 하나님께 갈 수 있는 유일한 길은 믿음으로만 하나님께 나아갈 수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의의 통치를 받아들이게 됩니다. 하나님의 의의 통치를 받는다는 것은 우리의 삶을 모두 하나님께 맡겨드린다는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우리가 버스를 타면서 오늘 기사님이 운전을 잘하실까? 그런 걱정합니까? 우리가 지하철 타면서 오늘 기관사께서 운전 잘하실까? 그런 염려하면서 지하철 타세요? 그런 분 아무도 안 계실 겁니다. 우리가 운전하는 분을 믿고 타는 거예요. 안 믿으면 늘 불안해 우리는 시달릴 수밖에 없을 겁니다. 우리의 삶을 주님께 맡겨야 됩니다. 우리의 인생을 주님께서 운전하고 계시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여러분의 근심과 걱정을 주님께 맡기시기를 바랍니다. 여러분의 외로움과 두려움을 주님께 맡기시기를 바랍니다. 여러분께서 지고 오신 이 인생의 모든 짐들을 주님께 내려놓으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여러분 혼자 문제를 해결하려고 끙끙대지 마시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혼자 문제를 해결할 수 없습니다. 우리 문제를, 인생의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 유일한 분은 바로 예수 그리스도 뿐이십니다. 주님께 맡겨야지만 우리의 인생의 문제를 해결할 수가 있습니다. 마태복음 십일 장 이십팔 절은 이렇게 말씀합니다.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아 다 내게로 오라. 내가 너희를 쉬게 하리라.
메시지 성경 이렇게 번역합니다. 너희는 피곤하고 지쳤느냐? 종교 생활에 탈진했느냐? 나에게 오너라. 나와 함께 길을 나서면 너희 삶은 회복될 것이다. 여러분, 우리가 예수님께 나아가면 예수님이 우리를 회복시켜 주십니다. 우리를 힐링시켜 주십니다. 우리를 치유해 주십니다. 내가 세상에서 아픈 상처와 마음을 가지고 이 자리에 왔다 할지라도 주님께서 우리를 안아주시고 품어주시면서 주님 안에서 우리는 새로운 힘과 용기를 얻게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신칭의의 은혜가 여러분에게 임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하나님의 의가 여러분에게 드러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이제 우리는 어떻게 해야 할까요? 하나님의 의를 붙들어야 됩니다. 하나님의 의에 우리 자신을 내어 드려야 합니다. 하나님의 정의와 공의를 붙들어야 합니다. 하나님의 의는 세상의 의와는 다릅니다. 세상의 의는 인간의 기준에 따라서 정해지지만 하나님의 의는 절대적인 것입니다. 세상, 하나님의 의는 옳고 그름을 판단하는 기준이며 하나님의 의에 따라서 우리는 심판을 받게 됩니다. 하나님의 의를 붙드는 것은 우리에게 축복입니다. 하나님의 은총입니다. 하나님의 의는 우리를 죄에서 구원하고 우리에게 영생을 주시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의 의를 붙드는 것은 우리에게 평안과 기쁨을 가져다 줍니다. 우리에게 힘과 용기를 줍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의를 붙들기 위해 노력해야 합니다. 하나님의 의를 붙들기 위해서 말씀을 읽고 기도하고 교제해야 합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뜻을 따라 살아야 합니다. 하나님의 의를 우리가 붙든다면 우리는 하나님께서 주시는 승리를 맛볼 수 있게 됩니다. 영원한 생명을 얻게 됩니다. 하나님의 의를 붙든다면 우리는 하나님의 사랑을 경험하게 됩니다. 사람의 의, 율법의 의, 세상에 의해서 하나님의 의로 갈아타시는 여러분 모두가 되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하나님의 의를 붙드십시오. 그 길만이 살 길입니다. 오늘은 구역 총동원 주일입니다. 아직도 구원의 입구에서 주춤거리며 주저하시는 분이 계십니까? 방황하는 분이 계십니까? 지금 배가 침몰하고 있는데도 어쩔 줄 몰라 하는 분이 계십니까? 하나님께서 여러분을 구원해 주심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의 의를 붙들기만 한다면 하나님께서 이 침몰하는 배에서 우리를 건져주시고 우리를 꺼내 주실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의 의를 붙드셔서 하나님의 의 구원을 체험하시는 우리 동광의 모든 성도들이 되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죄로 인해 침몰하고 있는 우리를 보게 하여 주시옵소서. 율법의 의, 사람의 의에 매여 우리의 현실을 바라보지 못했습니다. 하나님의 의를 붙들어 승리하는 자들이 되기를 원합니다. 은혜와 믿음으로 하나님의 구원을 체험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